오빠 새로 사업 시작한 거 알지? 코인 마라탕, 코인 탕후루, 코인 구슬아이스크림, 코인 세탁방, 코인 노래방, 그리고 코인 하루필름. 왜? 앵콜 앵콜 해가지고 다시 들어온 거니까 오빠랑 사진 찍을 거야 말 거야?
찍을래요.
찍을 거지?
네.
기차와 오빠 손잡고 마이구미 빨리 와.
네, 오빠.
애기 일로 와. 너 담배 펴.
발라리안.
빨리 와. 오빠 먼저 간다.
오빠, 내가 갈게.
야, 나 집에 가자.
나를
너 데이트하기 싫지? 아까부터 핸드폰만 보고 있고.
야!
아, 또 차오라, 진짜.
얘기하라고 어디 가냐고.
아, 뭔 얘기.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 거 너도 알잖아. 어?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얼마나.
난 그냥 너한테 일 순위 되고 싶었던 것 뿐이야.
예, 형수님. 형수님.
선욱 씨, 여기요.
아, 예.
반가워요, 선욱 씨.
아, 예. 아우. 아, 아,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빨리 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차가 막혀가지고 한남동 여기까지 오는데 좀 걸리잖아요.
아, 아, 괜찮아요.
예.
<laughs>
아, 근데 훈이 형은 어디 갔어요?
아, 제가 사실
예.
힘든 일이 있는데 생각나는 사람이 선욱 씨밖에 없기도 하고
아,
저번에 힘든 일 있을 때 연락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아, 예. 지치고 힘들 때 뭐 연락해도 된다.
그래서, 그래서 연락했어요.
아, 그래요? 뭔 일 있는 거예요? 훈이 형이랑?
저번에 보셨잖아요. 자꾸 요즘에 사람들 있는 데서 소리 지르고 저한테 욕하고 함부로 대하고 그리고 사실 손찌검도
아우, 다이조부. 스미마센.
너무 힘들어요.
아, 아, 예. 술 한잔 할까요, 저도 그러면?
네, 술 한잔 해요, 우리.
네, 해도 될까요?
네.
바텐더!
네.
어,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발베니 뭐 이십오 년산 있어요?
아, 네, 있습니다.
아, 있어요? 그 눈, 아니, 형수님 뭐, 뭐 드시고 계세요?
아, 저 그냥 여기서 추천해 주시는 거 아무.
아, 추천해 주시는 거?
네.
어, 발베니 이십오 년산 있고, 맥켈란 있어요? 발렌타인 뭐 삼십 년.
네, 삼십 년산도 있습니다.
아, 다 있어요? 선생님 뭐 위스키 좀 아세요?
아, 저 잘 몰라요.
아, 그럼 제가 그냥 알아서 시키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짐빔으로 두 잔.
짐빔 두 잔이요?
예, 원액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깔끔하고 괜찮아요. 저는 요즘에 뭐 발렌타인 뭐 발렌타인 발베니 뭐 이런 거 많이 먹긴 하는데 생각보다 뭐 짐빔이 깔끔하더라고요.
아, 좋은 술인가 보네요.
예, 엄청 좋- 맛있기도 하고.
네, 짐빔 먼저 드릴게요.
예. 그 레몬 슬라이스랑 그 저는 소금이랑 후추 좀 해주세요.
네네.
통후추 있어요?
아, 통후추 있습니다.
통후추랑 그리고 소금은 히말라야.
히말라야 소금이요.
히말라야 소금이랑 그리고 말돈 소금 좀만 주세요.
네.
예. 사실 술이라는 게 어떠한 분위기를 먹는다고 생각해서 저는 소금, 후추 주로 먹는 안주가 배불러가지고.
역시 선욱 씨는 <laughs> 뭔가 다르네요.
네.
지금 저희가 히말라야산 소금은 다 떨어져서요. 여기 제주산 말돈 소금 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말돈소금. 말돈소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지금 영국 왕실에서도 많이 식자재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소금이고요. 어, 짠맛보다는 단맛이 강하면서 끝맛은 조금 뭐랄까 어, 떨떠름한 그런 맛이 이 소금의 특징입니다.
아,
드실 때는 한 주먹보다는 한 움큼 쥐어서 손목에 올린 뒤에 빠르게 느끼시면 됩니다. 편하게 올리셔서. 아, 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 이 위스키의 쓴맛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훈이 형이 사실 멋있는 사람이고 제가 봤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스러운 사람이에요. 근데 형수님이랑 요즘 이런 갈등이 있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그렇게 반갑지 않은 소식이긴 한데 두 분이서 조금 만만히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훈이 오빠가 선욱 씨 같았으면 좋겠어요.
아, 어, 근데 그 또 훈이 형은 체급 차이가 있어서 어떤 어떤 면이 어떤 면이요?
아,
근데 저 저의 모습이 훈이 형한테도 많이 있는데.
아니, 선욱 씨처럼 다정하고 스윗하고 소금과 후추도 먹을 줄 아는
아,
그런, 그런 남자요. 그런 남자였으면 좋겠어요.
아, 예. 다음에 한번 라운딩 한번 나가요, 같이.
아, 라온님 좋죠.
훈이 형이랑 해가지고 커플로 이 대 이로. 저도 그 수정이라고 제 여자친구가 있어요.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예.
아, 네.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그냥 수정이라는 친구는 그냥 언제나 내 편?
그거 저도 할 수 있는데.
아, 그럼요. 형수님도 제 편이고 우리 형님도 내 편이고 저희 마라탕 천이백 평 오픈해가지고 대박 나야죠.
우리 이번 잔은 원샷해요. 아니, 너무 천천히 마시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괜찮아요, 위스키인데.
아, 괜찮죠. 아, 저는 뭐 좀 취하긴 했는데. 아니, 선, 내가 먼저 먹고 있었잖아.
내가 먹어요. 형수님 취하면 저도 훈이 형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짠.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아, 바텐더!
네?
말도 좀 좀만 챙겨줘.
아, 알겠습니다.
어, 어.
금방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형수님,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응, 빨리 와요.
아, 예. 아, 아, 시간이다.
선생님, 많이 드셨죠?
아니에요. 그래도 한 잔 더 해요.
안 돼, 안 돼, 진짜.
아, 한 잔만 더 하자.
안 돼요. 그만 먹어야 돼요.
아, 한 잔만 더.
아니, 너무 취하면 저도 혼날 것 같아요.
아, 아, 한 잔만 더 하자.
아니, 진짜. 아, 제발, 형수님. 아, 형수님. 에이, 메이!
아, 어떡해.
메이! 비빔 주세요, 어디도.
어, 미안해.
왜? 아, 괜찮아요. 제가 닦을게요. 아, 제가 닦을게요.
어, 진짜 미안해. 미안해.
내가, 아, 잠깐만. 아, 야, 야, 아, 거기 안 돼요.
아, 어떡해.
에이, 에이, 어이, 식구나래. 어이, 식구나래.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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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뭐해. 뭐해, 꼭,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지 벗을래요?
야, 아니, 괜찮아. 아니, 아, 이거 어째, 괜찮아.
아, 너무 미안해서.
이거 어차피 바지 자체가 래시가드 재질이라서 금방 말라요. 진짜 괜찮아요. 형수님, 괜찮아요. 그만 닦으세요. 어우.
아, 미안해요. 아,
아, 저희 지금 얼마예요?
저 지금 손님 드신 거 합치시면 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아, 팔백팔십 원? 어, 킵해주세요.
네?
제 이름 다, 제 이름 알죠?
네네.
나선홍이라고.
네, 알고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형수님, 저희 이제 가지, 가지.
아, 좀만 더 먹고 가요.
아니, 아니, 너무 늦어가지고 이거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아, 아, 그게 실수해도 되는데.
제가 괜히 실수할 수도 있어가지고. 예?
<laughs>
아니, 아니, 안 됩니다.
아니, 아니면 우리 집에서 한 잔 더 하고 갈래요?
잠깐. 아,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아니, 죄송, 아니, 아니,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형수님, 진짜 빨리 챙기세요.
아, 진짜 가기 싫은데.
가방 챙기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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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가 그림을
뭐, 뭐, 아, 그림 그리세요? 아, 화가시구나.
<laughs> 아,
송민호. 가시죠. 아, 아니, 너무 좀. 아, 어, 잠깐만. 왜? 아, 괜찮으세요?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네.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